끝나고 나면 그분들 예, 다시 다 국회로 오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떤 시간대에 오시라고 해서 감사패 전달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네, 다 정리하고 다 모아야죠. 네, 뭐 모두가 사실은 다 영웅들인데.
저도 그분들 하루에 한 번은 생각합니다. 나 진짜 고맙다.
그럼요.
예. 그분들이 대표님도 살리고 저도 살리고 대한민국도 살린 거예요.
맞습니다.
예.
제가 그날 사실 잠을 못 잤고 당연히 해제 의결하는 날 언제 다시 또 들어올지 모르니까요.
그때 아예 민주당 의원들은 국회에서 숙식하기 시작해.
국회에 숙식하고 있었죠. 못 나가고.
2차, 3차를 우려하신 거 아니에요?
그 국회 담장을 못 나가게 했습니다. 저희가.
아예.
나갔다 못 들어온 수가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국회 담장을 나가지 <laughs> 말고 버틴다. 예, 계속 버티고 있었죠. 그리고 저는 당연히 2차든 3차든 계속 계엄을 시도할 거라고 봤고 결과적으로 보면 시도를 했는데 말을 안 들은 거예요.
실패한 거죠. 그렇죠.
군병력이 말을 안 들은 겁니다.
김용현 전 장관이 중과부적이었다는 말을 전 처음에는 이해를 못했는데 보니까 모으려고 모으려고 했는데 안 모인 거예요.
네. 안 모인 겁니다.
그래서 중과부적이었다고 하고 포기 선언을 한 거예요. 그날 보니까.
그러니까 그날도 했고 그 후에도 계속적으로 시도를 했는데 이미 제가 그때 계엄군의 그 행동 스타일을 봤는데 대통령 명령에 의해서 계엄군으로 출동을 했는데 계엄 해제 의결이 나더라도 계엄은 여전히 유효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대통령이 해제를 해야 없어지는데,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법도 잘못했더라고. 지금 보니까. 계엄을 해제한 쪽에서 다시 계엄을
해제해야 돼.
선언한 쪽에서 해제를 해야 되더라고요.
네.
국무회의를 통해서.
그 사이에는 그러니까 이것도 문제인데 계엄군들이 해제 의결이 났다니까 얼씨구나 하면서 가버린 거예요. <laughs>
맞아요. 지금 보니까 천만다행이다.
예, 아유, 저만 다 이러고 가버린 거예요.
<laughs> 국민들을 안 다치게 하고 빨리 가야 되겠다 하고 가버린 거예요.
예, 가버린 거예요. 그거 다시 들어가라 안들 들어가겠습니까?
그러니까 김용현이 선관위 가라고 했더니 안 된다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걸 바깥에서 뭐 컵라면 먹고 놀아버리고, 예,
계엄 해제됐는데 안 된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모으다가 52사 200명, 56사 300명 이거 안 되네.
네, 안 된 겁니다.
그래서 2차, 3차 못한 거지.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시도했죠. 근데
하려고 했던 걸 아시고 계셨던 거고, 그죠?
네, 우리는 저는 필연적으로 갈 길이 없다고 봤거든요. 피할 수 없는 그들 입장에서는.
그러다가 김병주 박선원 의원이 수방사령관, 특전사령관 찾아간 게 중요한 변곡점이었죠.
그러죠. 그게 이제 거의 기세가 꺾이는 첫 출발점이었던 겁니다. 예, 그러니까 특전사령관은 사실 제가 요새 보면 잘 안 됐다는 생각이 들어요. 평생 군에 정말 군인으로 충성했지 않습니까? 나라에.
네.
그리고 이제 퇴역하면 전직 장군으로 예우받고 우아한 여생을 즐길 수 있었는데 세상에 이제 구속돼가지고 상당한 기간 감옥살이 해야 되고 연금 다 사라지고 인생을 다 망쳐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망쳤죠, 완전히.
그리고 지금도 막 온갖 압력이 <laughs> 들어오지 않습니까?
제가 허위 진술하라고 강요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견뎌내고 있는데 제가 볼 때마다 저 사람이 아, 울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요. 저 나이 뭐 나이 든 노 장군이 속으로 울고 있죠.
속으로 울고 있겠죠. 특전사령관, 여단장 이런 사람들 국회 나와서 울고 그러잖아요.
울잖아요. 그게 뭔 짓입니까, 그게.
그리고 하필이면 그때 윤석열의 지시를 라이브로 다 생중계했다는 거 아닙니까?
본의 아니게.
본의 아니게.
<laughs>
그래서 특전사는 유난히 일치단결해서 같은 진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네.
서로서로 다 들었기 때문에.
역시 특전사도요.
네.
과거가 현재를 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광주에 투입됐다가 그 부대 전체가 평생의 트라우마를 갖고 있죠.
맞아요. 예.
나라를 지키라고 국민이 준 총으로 국민을 쐈지 않습니까? 그 선배들이, 자기 부대가.
그 얘기를 끊임없이 들었겠죠.
예. 근데 그 또 간 거예요, 자기들이.
그러니까 갔더니 시민들이 있어.
같은 부대 또 있어.
그 북한군 뭐 테러 진압하러 간 줄 알았더니 시민들이 있어.
네. 대북작전하러 간 줄 알았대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멘붕이 되면서 그 현장에 투입됐던 장병들이 또 자제한 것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아, 그게 저는 핵심이었다고 봐요.
그것도 맞습니다.
국민들은 국민들의 역할을 한 것이고, 사실은 군인들은 국민에 충성할 것이냐, 대통령 개인에 충성할 것이냐 해서 그 형식적인 외관상의 항명죄라고 하는 게 받쳐주는 대통령의 명령을 국민의 명령을 따르느라 항명한 겁니다.
항명한 셈이죠.
항명했죠. 사실상 항명했죠. 완전 태업했잖아요.
예.
얼씨구나 그러고 가버리고.
그 문을 깨부시라고 했는데 안 깨셨죠.
그렇게 붙였죠. 예를 들어 제압하라는데 안 하고, 끌어내라는데 안 끌어내고, 도끼로 찍으라는데 안 찍었고요. 어쨌든 그랬는데 이 곽사령관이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는 바람에 2차, 3차가 불가능해져 버린 거예요.
예. 더 이상, 명령에 따르지 않겠다고 했으니까.
핵심 부대가 특전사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부대가 안 한다 그래 버린 데다가 그 수방사 사령관이 이러다 나만 혹시 그 왕따 되는 거 아닐까?
그렇죠.
걱정해요. 그 사람도 해버렸잖아요.
두 사람이 하니까 국회에 출동해도 두 사람이 그 얘기를 해버리니까 끝난 거죠.
와르르 무너져 버린 거죠. 더 이상 병력이 없어요. 어쨌든 그게 큰 변곡점이었죠.
그러면서 며칠 후에 이제 국회 밖으로 나오셨는데 꽤 오래 있었습니다.
네, 꽤 오래 <laughs> 있었습니다. 네.
근데 제가 김민석 의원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아무래도 윤석열이 계엄할 것 같다는 얘기를 대표님이 하셨다고 하던데, 그 전에.
제가 총선 전부터 했죠.
그러니까 남들은 안 믿었는데 대표님은 계엄할 것 같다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확신했습니다. 계엄 그러니까 총선 전에는 비상계엄이 아니라 경비계엄 할 것이라는 소문이 제가 있었는데 경비계엄과 좀 약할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총선이 우리의 압승으로 끝나고 그 후에 이 윤석열 정부가 하는 일을 보니까 막다른 골목을 향해서 질주를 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징후가 예를 들면 김문수 장관 청문회입니다. 일부러 그러잖아요. 청문회 때 나와서. 더 심하게.
그렇죠.
그리고 장관 총리가 국회에 와서 완전히 글래디에이터로 변했잖아요. 거기다가 인권위원장을 전혀 인권적이지 않은 반인권적인 생각을 가진 분을 임명했잖아요. 독립기념관, 무슨 8.15 축사. 이게 보니까 퇴로를 다 막아버렸더라고요, 스스로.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민주정치를 할 수가 없거든요. 공화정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퇴임한 후에 그러면 국민의힘에 누군가가 집권을 하면 본인의 안전이 유지되겠습니까? 본인이 모를 리가 없거든요. 그런데 끝없이 반국민적인, 반국가적인 방향으로 가요. 탈출로는 딱 하나밖에 없다. 계속 본인이 집권하는 것밖에 없다. 유일한 길은 계엄이죠. 군정. 그리고 이분이 젤렌스키 모델을 좋아한다는 판단을 제가 했습니다. 전쟁을 하고 있으면 대통령 선거를 하지 않죠.
그렇죠.
젤렌스키가 지금 대통령 선거 없이 임기가 끝났는데 계속 대통령 하고 있어요.
그렇죠.
전쟁이 끝나지 않는 한 끝까지. 저는 이 모델을 생각하지 않았냐는 의심을 하고 있는데 제가 그날 밤에 놀랐던 거는 그런 거죠. 그래도 법률가이기 때문에 형식을 갖추려고 할 거다. 소요, 즉 사변, 전시 이에 준하는 이 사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사변은 어렵다. 우리 국민들의 수준이 너무 높아가지고 다 유튜브 켜고 다니는데 가짜뉴스로 뭐 군중을 가장해서 군중을 공격하고 이런 거, 경찰을 공격하고 이런 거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막 싸움 나게 난 다음에 어쩔 수 없다.
그건 안 일어나죠, 우리나라는.
그거 안 되죠, 우리는.
예.
집회 현장도 깔끔하게 <laughs> 청소하는 위대한 국민들인데요.
예.
방법은 딱 한 개 남았죠. 북한을 자극해서 국지전을 벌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환유치, 예.
제가 그 얘기 여러 차례 했잖아요. 그것도 보니까 다 맞는 거예요.
근데 다 실패했고.
근데 북한이 혹시 우리한테 넘어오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막 다리 끊고 도로 끊고 장벽 쌓고 이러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북한이.
북한이 그 윤석열의 의도를 파악해서 보니까, 예.
그랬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응하지 않았던 거고.
남침을 하려는 생각이 있는 게 아니고 북침을 막기 위해서 장벽을 쌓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이것도 이상하다. 결국은 최종 결론은 모든 게 북한을 자극해서 국지전을 유발한 다음에 그걸 통해서 비상계엄을 하고 군정을 하는 게 권력을 유지하는 게 목표다라는 확신을 갖게 됐죠.
일찍 가셔셨구나.
그래서 제가 그 얘기도 미리 하고 경고를 해놔야 조심할 거다.
그러니까 김민석 최고가 여러 번 그 얘기를 반복적으로 했는데 그게 대표님하고 협의가 돼서 얘기를 한 거군요.
네, 그거 다 협의해서 예. 네, 네, 그렇습니다. 그 역할을 하고 경고를 줘야 된다. 근데
그 경고도 무척 중요했습니다.
그러죠.
민주당 의원들이 경계태세가 그때 계엄이 일어나면 안 일어날 것 같은데 생각하는 분들도 일어나면 어떻게 할지에 대한 행동 요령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가상 훈련을 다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